15절에서 25절입니다. 이사야서 22장 15절에서 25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902쪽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22장 15절에서 25절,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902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최대승 김윤경 집사님 주연 한이 가정에서 1,000번째 드리셨습니다. 최대창 구분중 성도님 하나님께 1,000번째 헌금 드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여 주신 그 은혜에 저희가 먼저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또 주님을 찬양하며 경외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묵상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오직 감사함으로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주님 앞에 드려진 귀한 기도 제목을 담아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어머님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이 담긴 헌금에 담긴 주님의 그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사 언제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모든 예배 시간 가운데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아침을 깨워 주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열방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선포되어지는 가운데 22장에서는 특이하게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그 가운데 오늘 22장 15절에서 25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누군가를 콕 집어서 말씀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22장 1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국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지금 남유다 가운데 특별히 그 왕국을 책임지고 경영하고 있는 나라의 모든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셉나에게 메시지를 전하라 하고 계십니다. 이 셉나는 엘리야김과 함께 히스기야 왕의 오른팔과 왼팔로서 유다 왕국의 서열에서 히스기야 왕 다음 가는 2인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도 어떻게 보면 특이하게 열방을 향한 메시지 가운데 등장했었는데 또 그 가운데 한 개인에게 지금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는 그리 특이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또 한번 볼 수 있습니다. 22장 2절에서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신 원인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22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의 칼에 죽을 것도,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관원들이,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고 도망하였음을, 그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내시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었고 오히려 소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어차피 내일 죽을 것인데 뭐 하며 무책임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또 이 열방을 향한 메시지가 열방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생각해 보면 이는 절대로 특이하거나 놀라운 부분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시리아의 공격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구원을 경험한 후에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하기 이전에 자신들끼리 먼저 그 기쁨을 나누며 함께 날뛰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라보지도 않았고 그저 자신들의 승리에 취해 있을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신들이 당한 환난은 이제 다 지나갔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구원이 무조건적으로 임하겠지라며 생각한 듯 오늘 본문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국가적으로 구원을 허락하셨을 그때에 나라를 운영하고 책임지고 있는 장관급의 사람들, 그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야 했겠습니까? 그들은 더더욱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의 역량을 은근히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셉나, 남유다 왕국의 2인자라 할 수 있는 그가 바로 그러한 자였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22장 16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지금 셉나는 자신의 묘자리를 잡아놓고 있습니다. 아무런 연고도 없는 그곳에서 명당 자리를 찾아 자신을 위한 거대하고 화려한 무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세 번이나 여기라는 표현을 쓰면서 마치 셉나가 이곳 여기에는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더더욱 하나님께 예배하며 경배하여야 하는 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가 막힌 구원을 허락해 주셨는데 오히려 셉나는 그 구원을 묵상하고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며 자신의 사후 세계까지 준비하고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들의 관습대로 자신의 죽음 이후의 삶을 위하여 좋은 곳에 좋은 것으로 자신의 무덤을 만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자기 스스로 자기의 무덤을 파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장례 때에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살아생전에 좋은 무덤과 그 자리를 만들어놔야 사후 세계에서도 대접을 받고 그 권력과 권위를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즉 지금 셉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묵상하고 찬양해야 하는 그때에 자신이 살아있을 때의 삶도 아니고 오히려 죽은 이후의 삶을 걱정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셉나의 이러한 기대와 준비를 완전히 꺾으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그가 준비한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광막한 곳으로 던지시며 거기서 그가 죽을 것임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도 단순히 셉나 한 사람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아님을 우리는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공직자를 심판하심을 통해서 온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셉나가 광막한 곳으로 던져진다라는 것은 훗날 유다가 이방 땅 거대한 나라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8절을 보면 그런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 참 묵상하기 어려운 말씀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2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셉나 개인의 잘못으로 인한 그 심판이 지금 주인의 집에 수치까지 끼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보면 참 현실적이면서도 정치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현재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들을 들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바로 이 이사야서의 심판의 메시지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히스기야와 남유다에게 이 세상의 힘, 즉 이 권력 싸움이 난무하는 국제 정세 가운데서도 다른 나라나 다른 힘을 의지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것을 계속해서 선포했습니다. 또 나라 안의 문제들을 돌아보며 위선적인 종교와 신앙을 극복하고 사회적 불의는 철저히 뿌리 뽑아야 한다고 선포하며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 안에서 먼저 이루어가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시리아의 침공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을 그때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에 따른 것이기에 다른 나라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것을 강력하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분명 남유다의 2인자인 셉나도 그 심판의 메시지가 히스기야 왕과 궁전 내에 선포될 때에 그 자리에서 그 메시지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행여 히스기야나 다른 대신들이 이사야의 메시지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무시했을 그때가 있을지라도 2인자로서 본인이 더욱 정신을 차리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존재가 바로 셉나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래야 하는 그가 오히려 애굽으로 넘어가 애굽의 마병들, 마차, 수레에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한 셉나에게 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인데 너가 그렇게 의지하려던 애굽의 수레도 너가 죽을 그때에 너의 옆에 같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셉나도 계속해서 이사야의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메시지를 듣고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셉나는 딱 거기서 그 이야기를 듣는 것에서 자신의 신앙을 멈춰버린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것에서 자신의 신앙을 멈춰버리고 자신의 삶으로 나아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며 기억해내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려는 어떠한 노력도 보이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판단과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과 지혜를 더욱 믿고 의지함으로 오히려 남유다가 하나님의 이 심판대 앞에서 철저히 심판을 받게 됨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는 셉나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곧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함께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정작 삶으로 나아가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또 나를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지 않는지 우리는 반드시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셉나와 같은 모습을 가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는 깨어 경계하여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정신 차리고 경계하지 않으면 오늘 셉나에게 주신 그 심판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도 전해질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결국 하나님은 이 셉나를 관직에서 쫓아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애굽으로 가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셉나를 쫓아내시고 왕국의 3인자인 엘리야김을 2인자 셉나의 자리에 앉히십니다. 하나님은 남유다를, 히스기야 왕을 무엇보다 하나님을 열국 앞에서 마치 의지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버린 그 셉나를 내쳐버리시고 엘리야김을 2인자로 견고하게 세우셔서 그에게 맡겨진 2인자로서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행하게 할 것이라 축복하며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저희는 참 무서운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22장 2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친히 따로 세우신 엘리야김도 끝에 가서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견고하게 해주셨을 때 아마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만 셉나처럼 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사랑을 불태우지 못했기에 자신의 신앙도 세상 가운데 또 흔들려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결국에 그렇게 흔들려진 하나님 앞에 흔들린 엘리야김의 모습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뽑아버리고 마실 것이라고 그 또한 삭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운 우리 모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강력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넘어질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세상 가운데 흔들릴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며 경계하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노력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더욱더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노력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교회 안에서의 사명이든 교회 밖에서의 사명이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의 지혜와 온 힘을 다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신 은혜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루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셉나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를 더욱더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먼저 세상의 그 방법과 세상에서 승리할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들과 그 은혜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도하기 전에 광고사항 두 가지 먼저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일 오후 2시 찬양 예배 때 김상진 장로님께서 오셔서 찬양과 간증으로 예배를 섬겨주십니다. 다 같이 오셔서 그 가운데 예배 가운데 허락하시는 은혜를 함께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새벽 예배부터 담임 목사님께서 다시 시편 강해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보고 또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부족한 종을 통하여 전해진 말씀 가운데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온전히 묵상하게 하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세상의 방법을 찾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고자 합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귀한 뜻을 품고 나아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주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더욱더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온전히 달려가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